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후후. 오늘은 예쁜 티셔츠 특집이야. 올 여름엔 유독 예쁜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많이 출시되기도 했고, 스트라이프 티셔츠라는 게 좀 밋밋한 여름 코디를 좀 경쾌하게 바꿔줄 그런 치트키템이기도 해요. 그러면 스트라이프 티셔츠 아무거나 그냥 사면 되지. No no. 제가 여러분들 대신 눈알 빠지게 뒤져서 top 팔 스트라이프 티셔츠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올 여름 치트키가 되어줄 스토커즈 pick 스트라이프 티셔츠들 보러 가실까요? 우!
Stalkers.
가든익스프레스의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색감이 풍부하면서 너무 bold하지 않은 멀티 배색 스트라이프라 마냥 영하지만은 않아요. 스트라이프 입었다고 해서 마냥 뽀짝뽀짝하면 좀 그렇잖아. 유니크하면서 굵고 얇은 스트라이프로 풍부한 느낌을 주는데, 그래서 막 포인트를 주려고 애쓰지 않아도 티셔츠가 알아서 포인트 역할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가볍게 멋부리기 너무 좋습니다. 네이비는 차분한 마린 느낌의 시원함을 주고, 레드는 톤을 전체적으로 죽여서 유니크한 색조합이라 너무 예쁘더라고. 빈티지 캐주얼에 활용하기 좋을 레드라 개인적으로 유니크한 컬러 조합 좋아하신다면 요거 추천이요. 적당한 세미 오버핏에 왼쪽에 작은 포켓 하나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저희 모델들 피팅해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다음은 파르티멘토의 브레튼 스트라이프 링거티입니다. 예쁘면 가격 비싼 거 국룰이죠. 근데 요건 가격 대비 디자인도 좋더라고. 스트라이프 패턴의 간격, 굵기, 거부감 없이 무난한 편인데 여기에 링거 디테일로 센스 있는 느낌. 배색 포인트들 보여요? 스트라이프 링거 조합이 확실히 뽀짝해서 이런 캐주얼한 반바지와 매칭해주면 여름 캐주얼 룩 뚝딱인 거죠. 스트라이프가 부담스럽지 않은 대신 컬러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베이지는 좀 빈티지한 감성으로 딱이고, 블루는 브라운과 조합된 게 민초 느낌? 굉장히 귀여운 느낌을 줘요. 간혹 컬러 패턴이 들어간 아이템과 어떤 걸 매칭할지 고민될 땐 그냥 패턴 내에 있는 컬러 하나를 사용해주시면 돼요. 적당히 루즈한 스타일이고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아서 요즘 감성으로 트렌디하게, 뭐 또 그렇다고 배꼽티 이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다음은 프리즘웍스의 멀티 스트라이프 스프링티입니다. 요건 옆집 호수님 콜라보 제품으로 바로 내돈내산 해버린 제품입니다. 여름 반팔 티셔츠 많이 헐렁하게 입고 싶은데 그럼 기장이 좀 신경 쓰이셨다. 요건 괜찮아요. 이 티셔츠의 매력은 바로 밑단 스트링. 그냥 입어줘도 품 넓고 기장 너무 길지 않은 트렌디한 핏인데 조여서 볼륨감 주면 다리 길이 더 챙기면서 스타일링한 느낌으로 밑단 살짝 조여서 볼륨감 주는 이 스타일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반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물론 이 디테일 하나만 있다고 해서 예쁜 건 아니죠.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스트라이프가 예뻐야지. 그린, 블랙 두 가지 멀티 스트라이프 패턴인데 적당히 bold하지만 적당히 또 톤이 죽어줘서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루즈한 데님이나 chino 팬츠에 입어주면 스트라이프 포인트 끝! 저는 이 그린색을 샀습니다. 저희 모델들 피팅 한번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This is Never That의 스트라이프 티입니다. 빈티지하고 캐주얼한 감성은 좀 나지만 컬러감이 필요하신 분들 여기요. 스트라이프 안에 또 스트라이프가 있는 것 같은 독특한 멀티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브라운 컬러는 카키 올리브 tone on tone이라 잔잔하면서도 경쾌한 분위기, 물 빠진 연청 데님 이런 거랑 매칭해주면 너무 예쁘죠. 근데 왜 컬러 이름이 브라운일까? 올리브 카키 아닌가? 시비 걸지 마! 시비 걸지 마!
이 새끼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핑크는 클래식하면서도 preppy한 느낌이 나지만 톤이 좀 죽여져서 빈티지한 맛이 납니다. 디네데 특유의 스트리트 무드 살려서 힙한 버뮤다에 캡 써주는 이런 룩에 포인트로 얹어주면 너무 예쁘죠. 적당히 여유있게 떨어지는 실루엣의 와펜 포인트. 캐주얼하면서 살짝 힙한 느낌의 코디를 즐기신다? 이거 추천이야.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다음은 썬러브의 스트라이프 all day tee입니다. 여긴 진짜 컬러 맛집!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뭔가 몽글몽글해지는 컬러 조합인데요. 이 컬러 조합들 멀티 스트라이프라 더 예뻐. 톤이 밝아서 확실히 좀 시원해 보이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chino 팬츠에 활용해주면 입기만 해도 뽀짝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일 건데요. 핑크는 톤 다운 됐지만 존재감 있는 파스텔 톤들이 매력적이고 옐로우는 블루 베이스로 시원한 느낌. 그래서 데님 팬츠랑 매칭해서 시원한 데님 룩으로 활용해주면 예쁠 것 같네요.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이지만 컬러로 존재감을 확실하게 유니크한 스트라이프 티 찾고 있다? 이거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시그니처의 스트라이프 헨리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스트라이프인데 헨리넥까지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때려박았네? 적당한 굵기와 간격의 무난 스트라이프에 헨리넥이 더해지니까 좀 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그냥 무난하고 깔끔한 팬츠랑 함께 입어줘도 스트라이프 패턴과 트렌디한 헨리넥이 더해져 단정 캐주얼 룩 무드도 줄 수 있고요. 블랙이 좀 대비가 더 세고 그레이는 은은한 느낌이 나서 은은한 느낌 살려서 꾸안꾸 남친 룩 스타일로 매칭해주면 괜찮을 느낌. 핏은 semi over regular 그 중간 정도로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게 나와서 좀 더 트렌디한 맛, 요즘 맛 티셔츠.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티셔츠인 것 같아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인세인 게러지의 인세인 스트라이프 포켓 티셔츠입니다. 피터 사이즈 형아 브랜드인 만큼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 조금 힙한 느낌을 듬뿍 내뿜는 제품인데요. 존재감도 있고 힙한 스타일, 컬러며 패턴이며 좀 풍부합니다. 마치 그처럼.
새끼야.
그렇다고 톤이 엄청 튀는 게 아니라 빈티지 캐주얼 느낌으로 잔잔하게 코디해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여기 포켓 위로 작은 자수로 insane 들어가주는데 이 초록의 퍼플 자수 고른 디자이너님 어, 너무 센스쟁이. 두 컬러 모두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이건 취향 차이로 갈릴 것 같은데요. 좀 더 힙하게 힘을 주고 싶다 하신다면 아무래도 카키가 조금 더 그 맛이 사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루즈한 편이지만 이것도 막 기장이 엄청 긴 편은 아니어서 뭐 요즘 트렌디한 스타일이다. 이것도 좀 잘 어울리네. <laughs>
남자의 심장 엔진을 울려버리네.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마지막은 인사일런스의 스트라이프 다잉 포켓 티셔츠입니다. 요건 좀 조용한 느낌? 은근히 눈에 밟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꾸 생각나는 빈티지한 가공을 통해 빛바랜 컬러감 베이스에 스트라이프 패턴이 tone on tone 느낌으로 잔잔하게 들어가서 부담 전혀 없는 느낌. 그래서 그냥 담백한 팬츠와 매칭해줬을 때 엄청 튀지 않으면서 잔잔하게 멋을 더해주는 게 좋았습니다. 두 가지 컬러감 모두 빈티지한 매력이 있는데 차콜은 좀 더 차분한 느낌이고 브라운이 조금 더 빈티지한 감성 느낌. 뭐라고요? 예쁜 건 제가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톤 빠진 팬츠와 함께 매칭해주면 빈티지 캐주얼 룩으로 무심하게 멋내줄 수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적당히 루즈한 핏감에 어, 기장감은 좀 힙 위에 딱 얹혀지는 정도? 요즘 티셔츠들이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서 참 좋네요. 내 다리 길이 사수. 이 티셔츠는 이번 리뷰 중에 두께감이 가장 얇은 편이라 야들야들하면서 시원하게 입기 좋습니다. 그래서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께도 추천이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떡져가는 키미의 머리 상태를 보시면서 정말 다양한 스타일의 스트라이프 티셔츠들을 보고 오셨는데요. 뭔가 재미없게 단색 코디 하시는 거 잠깐 멈춰주시고 스트라이프 티셔츠 하나 장만해서 우리 재밌는 여름 코디 하자고요. 자, 그러면 또 저는 어느 정도 예쁜 티셔츠가 제 장바구니템에 또 가득 쌓이면 티셔츠 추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여름은 기니까. 그럼 안녕! 보실래요? 머리가 지금 막 전쟁이야. 티셔츠 입고 벗고 해서 전쟁 났어. <laughs>